70년도 7월호 설교편 성경과 신앙 사상 문제 요한복음 5장 39절부터 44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신앙, 사상 문제라는 제목입니다. 금일에 성경이 세계적으로 번역되어 어느 나라나 그 민족들이 성경을 읽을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지킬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 것은 큰 축복을 받을 기회라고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과 읽는 사람의 신앙과 사상이 합치되지 않는다면 오히려 불행을 가져오는 과오가 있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하나님께 받아 기록한 사람이 유대인이요, 성경을 많이 읽어본 사람이 유대인입니다.
그러나 오늘날까지 유대인들이 오신 메시아를 오히려 이단시하고 아직까지 메시아 오기를 기다린다는 무서운 과오를 범하고 있다는 것은 큰 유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생을 어떠한 방법으로 구원해 주는 동시에 심판을 내리고 새 시대를 이루고자 하는 것인데, 신앙사상이 그 하나님과 맞지 않으면 아무런 열매가 없는 마른 나무가 되고 말 것입니다. 이제 어떠한 신앙사상이 있어야 성서를 통한 열매가 있겠느냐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첫째, 성경을 우상화시키지 말 것입니다. 39절 합독합니다. 우상화라는 것은 유대인들이 자기 나라 사람이 성경을 기록했으니 자기에게만 영생이 있다는 관념입니다. 성경을 순종하는 양심이 아니고 성경을 이용하는 것이 큰 과오가 됩니다. 그들은 성경에 기록된 진리를 전부 자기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 원인은 독선의 교만이 있기 때문입니다. 언제나 성경은 목적이 무엇이며 누구를 가리킨 말씀인 것을 분명히 알기 전에 함부로 자기 주관에 맞춘다는 것은 성경을 우상화시키는 일이 되기 쉽습니다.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고 성경대로 행하시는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는 신앙사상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을 우상화시키지 말 것입니다. 유대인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예? 옛날 유대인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우상화, 성경을 이용하는 것, 성경을 순종하는 양심이 아니고 성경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성경에 기록된 진리를 전부 자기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 원인은 독선의 교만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대로 행하시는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는 신앙사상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겸손히 순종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40절로 42절 겸손히 순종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겸손히 순종한다는 마음이 없는 자라면 성경을 읽어도 오히려 마음이 더 강팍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실천생활에 순종이 없이는 아무런 체험이 없으므로 성경을 많이 볼수록 마음이 더 굳어지고 강팍해질 우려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비밀을 모르고 잘못 해석하는 가운데 오히려 남을 판단하는 과오를 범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을 때에 이 목숨을 바쳐 그 뜻에 순종한다는 맑은 양심에서 읽는 자라야 성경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직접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맑은 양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맑은 양심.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는 신앙, 이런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바로 보고 바로 듣고 바로 증거할 수 있는 영감과 성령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영광만 구하는 자라야 됩니다. 43절 44절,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되 너희가 영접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하나님의 영광만 구하는 자라야 됩니다. 누구든지 사람의 영광을 목적하면 언제나 거짓 선지에게 미혹을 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거짓 선지라는 것은 언제나 사람의 마음을 끄는 방침을 가지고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는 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보다도 인간의 무엇으로 보든지 옳게 보이는 일로 가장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하고 하나님께로만 보이려는 사상이 아니라면 성경의 깊은 비밀을 도저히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의 시대적인 비밀을 모르고 오히려 반대하는 과오를 범하게 됩니다. 성경은 기록한 선지들이 억울하게 사람에게 멸시를 받고 핍박을 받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하려는 생활을 할 때에 그 시대의 사람들이 다 인정하지 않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인정받고 묵시로 받아 기록한 글이니, 이것은 그 뜻을 바로 할 자는 성경을 기록하던 선지와 같은 신앙 사상에서 하나님의 영광만 바라보고 나가는 자라야 하나님의 참된 신의 감화를 받게 되므로 시대의 비밀을 바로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된 신의 감화를 받게 되므로. 그게 어떤 감화를 받느냐 이 말이에요. 간교한 마귀의 감화를 받느냐, 참된 신의 감화를 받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하나님의 신의 감화를 받게 되므로 시대의 비밀을 바로 알게 될 것입니다. 초림에 메시아가 올 때도 사람에게 영광을 구하는 제사장들과 교법사, 유사 장로들은 오히려 예수를 이단이라고 판정을 내렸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묵묵히 기도하던 시므온이나 안나 같은 선지들은 어린 예수를 품에 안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려고 성전에 들어갈 때 벌써 메시아인 줄 알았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칠 때에 바리새 교인들은 몰랐지만 베드로와 요한과 그 밖의 사람들은 세례 요한의 전도를 받고 메시아를 영접했던 것입니다. 재림의 주가 오실 때에도 하나님의 영광만 바라보는 종들 외에는 다 성경의 비밀을 모르고 오히려 성경을 그릇되이 해석함으로 예언을 멸시하다가 멸망을 자처할 것입니다. 성경과 신앙사상 문제, 성경을 우상화시키지 말 것입니다. 겸손히 순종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만 구하는 자라야 됩니다. 요한복음 5장 44절에 보니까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여기에서 하나님의 영광만 구하는 자와 서로 영광을 취하려고 하는 자들과, 이 취하려고 하는 자들에게는 참된 신의 감화가 못 받아요. 그러니까는 참된 신의 감화를 못 받으면 마귀 감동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오셨는데도 메시아로 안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 막 죽은 자를 살리고 병도 고쳐주고 막 귀신도 쫓아내고 그러니까는 바알세불을 힘주어서 저렇게 쫓아낸다. 귀신의 왕으로 쫓아낸다는 거예요. 이게요, 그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있어요. 지금도. 그러니까 함부로 이게 세일의 진리를 이단이라고 그러고, 에? 회개하고 돌아올 사람도 있겠지만은, 이 진리를 나타냈는데 이게 아무나 이게 이 종말의 예언의 말씀을 아무나 다 받는 게 아니죠. 또 종말의 진리를 또 아멘으로 받았지만은 또 여기서 추려내는 거예요. 또 추려내는 겁니다. 이사야 13장 보세요. 이사야 13장. 예? 그 보면은 검열한다고 그랬거든요. 군대 검열 13장에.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이 진리를 받았다 할지라도 이 진리 받은 사람들한테 뭔가 영광을 취하고 하려고 하면은 바로 정할 수 없는 거예요. 해석을 잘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구해야 되지. 그래서 참된 신의 감화를 받느냐 못 받느냐, 겸손히 순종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 성경을 우상화시키지 말아야 된다. 하나님의 영광만 구하는 자. 그래서 66장에는 이사야 어떤 자들에게 신의 감화를 주시느냐, 참된 신의 감화. 마음이 어떡한 사람? 가난한 자들, 심령에 통회하는 자들. 정말로 말 한마디 해놓고 통회하고, 에? 생각으로 마음으로 조그만 합당치 못한 거를 생각했으면 그걸 가지고 통회 잡아가고, 말 한마디 한 거 가지고 회개하고.
말씀에 떠는 자. 은혜 시대에는 중생받고 은사받고 웬만하면 이렇게 변론하고 좀 말씀이 좀 혼선됐어도 하나님은 그냥 은혜 시대에는 좀 많이 봐줘요. 근데 종말의 때가 와가지고 이제는 약속을 공개해가지고 오래 저항했던 이 말씀을 갖다 딱 드러냈을 때는요, 달라요. 시대가. 이게 벌써 취급하시는 게 가해도 감해도 재앙이라고 그랬고 이 말씀에 맞지 않으면 아침빛을 보지 못한다고 이사야 8장에 말했기 때문에 이거 떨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종말의 진리는요. 자기 주관대로 이걸 해석하거나 어? 하나님 어려운 말씀이 있으면은 하나님 이 난해한 말씀 이거 뭡니까? 이 말씀을 순종하려고 그러니까 바로 깨닫게 해주세요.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그냥 자꾸만 연구해가지고 아 이거야 하면서 탁 자기 깨달아가지고 막 퍼뜨리면은 이게 교훈이라는 게요, 누룩과 같아요. 누룩. 초면은 저기인데 누룩이 막 퍼져요. 샥. 균이 있잖아요. 유산균도 막 퍼지고 나쁜 세균도 그냥 퍼지는 게 대단해요. 누룩과 같아요, 교훈이라는 게. 누가 한번 이상하게 깨달아가지고 딱 퍼뜨리잖아요. 누룩과 같이 확, 맞네 맞네 아멘 그냥 확 퍼져버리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종말에는. 성경 많이 알고 딸딸 외울 정도로 많이 아는 사람들한테 그런 유혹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성경 많이 아는 것도 좋지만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또 추려요. 또 검열해요. 이 복음 받아가지고 누가 말씀을 바로 증거하나, 누가 말씀에 떠나, 누가 가난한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나, 누가 통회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나, 누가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영광만 구하나, 이것도 보시는 거예요. 성경은 목적이 있어요. 장마다 목적, 제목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사야 42장 제목이 뭐죠? 하나님의 3대 역사. 그러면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이고 대표형님 통해서 제목을 3대 역사로 주셨는데 3대 역사가 뭡니까? 바로 알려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이제 읽어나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1절부터 몇 절까지는 1대 역사, 예수님의 초림해 주는 역사네. 아, 그럼 2대 역사는 뭐지? 아, 초림의 역사가 여기까지 이것도 그 다음에 사도들의 역사네. 아, 성령을 부어줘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사도들의 역사를 말씀했구나. 그럼 3대 역사는 뭐지? 아, 이제 새일 역사구나. 새일을 구하는 역사. 아, 42장에는 이게 3대 역사를 말씀했구나. 쭉 읽어나가다가도 뭔가 지금 약간 좀 헷갈리거나 뭔가 좀 의심되면은 어디다가 붙여야 되느냐? 제목이 뭐지? 아, 3대 역사라고 그랬지. 기도하면서 아, 요게 1대 역사, 2대 역사에 들어가느냐, 3대 역사 여기 딱 들어가거든. 그래서 항상 성경을 순종하는 마음, 참으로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이렇게 알아보는 이런 중심이라야만이 참된 신의 가마가 같이 해가지고 바로 열린다는 거지요. 예를 들면 그냥 뭐 자기들 클럽을 만들어 놓고 담을 쳐놓고서는 자기 단체가 제일이다, 가장 옳다, 우리 교회가 제일 옳다, 우리 단체가 제일 옳다, 이런 교파심을 가지고 뭔가 딱 하면은 이 바로 안 열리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그것이 가장 두려운 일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항상 내가 옳다, 우리 교회만 옳다, 우리 단체만 옳다, 다른 데는 이거 굉장히 두려워야 돼요. 이거는 하나님만 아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말씀에 의해서 분별할 것뿐이에요. 분별해 가지고서 이상하네 그러면 안 따라가면 되는 거지. 분별하면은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만 옳다, 이건 안 돼. 왜냐하면 아직은 우리가 자라는 과정이고, 에? 아직 뭐 자라는 과정이고, 아직은 일곱 영의 신이 완전히 우리를 안 떠나는 것도 아니고, 권세님이 꽉 차가지고 피곤이 없는 것도 아니고, 아, 몸에 원죄의 죄가 피가 흐르고 있는데, 선악과의 피가 흐르고 있는데 뭘 그렇게 옳다는 거예요? 에? 다만 지금 두려워 떨을 것뿐이고 바로 깨달으려고 하는 마음뿐이지 절대 자기 주장만 옳다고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는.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기초적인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성경과 신앙 사상 문제, 이게 굉장히 기초적으로 이게 그냥 이 터가 누구처럼 받게 되느냐? 나다넬, 요한, 베드로, 빌립. 가룟유다 빼고, 가룟유다는 벌써 속에서부터 근본이 틀려버렸어요. 가룟유다 빼고 나머지 12제자 같은 그런 신앙사상 양심을 가져야만이 말씀이 바로 깨달아지고 바로 보여지고 바로 듣고 바로 분별하게 된다는 거예요. 바로 분별. 근데 이제 그렇지 않으면 분별이 잘 안 돼요. 오늘은 성경과 신앙 사상 문제입니다. 성경을 우상화시키지 마라. 우상화. 유대인들이 우상화했거든요. 아, 유대인들만 구원이지 저 사마리아 저런 데는 구원이 없어. 이방 구원 없어. 이스라엘만 구원이 있어. 유대인만. 어? 자기들이 받았으니까 성경을. 자기 조상들이. 그 우상이. 새일교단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단체만 옳고 다른 자한테 다 틀렸어. 이것도 우상화시키는 거예요, 성경을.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겸손히 순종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 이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마음. 그래야만 바로 열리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만 구하는 자. 하나님의 영광만. 유대인들은 서로가 들어가요. <laughs> 자세히 보세요. 서로 사람에게 영광을 취하려고 서로가 들어가요. 그게 사람들한테, 많은 사람한테 환영받고 대접받는 걸 좋아해. 이 사람들은 영광을 좋아해요. 사람한테 받는 걸 좋아해요. 많은 사람들한테. 이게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큰일 났다. 이거는 철저히 회개하고 하나님의 영광만 구하는 신앙의 터, 이것이 바로 잡아야 성령님이 이제 정상적으로 신의 가마를 주십니다. 결론 봅니다. 성경을 손에 들고 신앙사상이 잘못된 자보다도, 성경을 손에 들고 신앙사상이 잘못된 자보다도 성경을 알지 못하고 마음이 정직하고 겸손한 자가 있다면 오히려 성경을 들고 잘못 해석하는 자보다는 시대적인 참된 증인의 전도를 받고 축복을 먼저 받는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예를 들어 볼게요. 성경을 잘못 해석했어. 다림줄, 계시록 선지서를.
그 사람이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있어요. 근데 그럼 어떤 결과 나와요? 그러면 이제 이사야 8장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이 말씀에 맞지 아니하면은 아침빛을 보지 못할 것이요 해묘며 죽을 것, 자기 왕 자기 하나님 저주하다가 죽는다. 이 말씀을 다른 사람한테 딱 대버리는 거예요. 저 단체는, 저 사람은 이 말씀을 성경 잘못을 해석하기 때문에 아침빛을 못할 거야. 이렇게 남을 판단하는 거예요. 자기가 그러면서. 이게 두려운 거라는 거지. 성경을 나쁜 건 다 딴 사람한테 딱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왜? 자기하고 성경이 틀리거든, 해석이. 자기가 깨달은 거하고 틀리니까는 저 사람은 성경 잘못 해석하니까 아침 빛을 보지 못할 거야 하고 딱 쳐버리는 거예요. 판단해버리는 거예요, 벌써. 이게 무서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판단할 자격은요, 권세 재임 받고 일곱 명 받기 전에는 절대 자기도 어디엔가 잘못 해석하는 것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을 알고 떨어야 돼요. 절대 잘못 해석한 것 같으면 기도해 줘야지. 바로 깨닫게 해주세요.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분이 저렇게 증거하는데 좀 바로 깨닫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할 것뿐이에요. 왜? 아직은 철저한 것의 역사를 철저한 것의 단계까지 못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양심이 중요합니다. 성경과 신앙 사상 문제. 결론이 참 이게 마음에 다네요. 성경을 손에 들고 신앙 사상이 잘못된 자보다도 성경을 알지 못하고 마음이 정직하고 겸손한 자가 있다면 오히려 성경을 들고 잘못 해석을 한 자보다는 시대적인 참된 증인의 전도를 받고 축복을 먼저 받는 일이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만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마음이 그렇게 중요하고 떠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가난한 마음 주셔서 올리겠습니다.